이게 뭐예요?
저희가 첩보 요원, 재벌, 군인 한번 다 소화해 볼까요, 여러분? 아, 좋아요. 그러면 자, 갓 제대한 재벌 3세인데 첩보 요원 역할이에요. 그렇게 한번 갈게요. 예. 자, 곡을 한번 써주시고.
이게 진짜 저도 몰랐던 거.
네, 이거 저희가 예, 우리 제작진과 상의해서 예, 갑작스럽게 넣은 코너 속의 코너예요. 예. 자, 이 첩보 요원 하면 또 예, 마이크 제가 들고 있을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고글을 써야 돼요. 일단은 예, 더 잘 봐야 되거든요, 현장 상황을. 자, 그리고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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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laughs> 아직은 익숙지 않을 수 있지만 포즈를 좀 취해주시면 여러분들 캡처 타임 마음껏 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캡처해주세요. 네. 자, 오, 다 제대로 했는데 이렇게 각을 잘 잡는다. 그쵸? 예, 정면 보시고요. 빵야, 내가 오늘 너를 접수한다. <laughs> 아, 빵야. 여러분들의 마음에 빵야. 사랑의 총알 장전 빵야. 자, 2층 향해서도, 2층 향해서도 빵야. 2층 오른쪽, 해, 빵야. 2층 왼쪽, 해, 빵야. 어휴, 어우, 아, 여러분들 리액션이 조금 좀 쓰러져야지, 누구 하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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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졌어요. <laughs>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 너무 멋지죠, 채이 씨. 예, 쳐주시고, 너무나 훌륭합니다.
정말 상상치도 못했던
네, 여러분, 갓 제대한 재벌 3세 첩보 요원 어떻게 바로 만나봐도 되겠죠?